이러다가 원래 감동건설 견적보다 더 나오겠어. 불길한 예감은 현실이 되었다. 추가 비용만 오억 원이 더 들어갔다. 결국 총 십억 원을 지불하고 공장은 겨우 완공됐다. 하지만 악몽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. 준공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벽에 금이 가기 시작했다. 문도 제대로 닫히지 않았다. 전기도 자꾸 나갔다. 하자 보수를 요청했지만 대성건축은 연락조차 제대로 받지 않았다. 그리고 첫 장마가 찾아왔다. 천둥소리와 함께 쏟아진 빗줄기. 김 공장장은 공장을 점검하러 갔다가 경악했다. 천장 곳곳에서 빗물이 폭포처럼 쏟아지고 있었던 것이다. 방수 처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던 것이다. 이 공장을 어떻게 쓰라는 겁니까? 김 공장장은 대성건축 사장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다. 결국 다른 업체에 의뢰해 전면 보수를 해야 했다. 보수 비용만 팔천만 원이 더 들어갔다. 총 삼십억 팔천만 원. 처음 감동건설이 제시한 이십오억 원보다 오억 팔천만 원이나 더 든 셈이었다. 게다가 공사 지연과 하자로 인한 영업 손실까지 생각하면 피해액은 훨씬 더 컸다. 제가, 제가 큰 실수를 했습니다. 김 공장장은 다시 신숙자 회장을 찾아갔다. 신 회장은 씁쓸하게 웃으며 말했다. 공장장님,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. 건축은 사람의 생명과 재산이 달린 문제입니다. 가격만 보고 결정하시면 안 됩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십 년 신뢰를 돈 앞에서 저버렸습니다. 그날 이후 김 공장장은 다시는 가격만 보고 업체를 선택하지 않았다. 눈앞에 작은 이익에 현혹되어 수년간 쌓아온 신뢰를 저버린 대가는 너무나 컸던 것이다.